영어밖에 없나? <laughs> 영어 할래요. 됐어. 뭐야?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시작한 건가요? 뭐야? 아, 저 옛날에 했고 지금은 이제 안 하죠. 뭐야, sing home or whistle your lowest. 오케이. 스페이스 점프네요. ESC. 오케이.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되잖아. 아, 점프하라고? 아, 됐다. 오, 아. 야, 자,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아, 오, 아, 오, 아. 아, 노래를 해자. <laughs> 야, 웃음소리가 더 올라가는데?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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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양양? 야옹. 안 올라가, 이거 안 올라가는데요, 이거? 야옹. 야, 야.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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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되는데? 야! 안 돼. 아, 야! 아니, 고음을 유지한다고. 야! 아니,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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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예. 야! 안 올라와도 또. 이거 약간 그 핸드 시뮬레이터랑 비슷한데? 갑자기 속에 뜨거운 게 올라오고 시작했어요, 지금. 러브비니 반갑습니다. 아니, 야, 그거는 잠깐만. 야, 야! 아니, 안 올. 도레미파솔라시도레. 이거 잠깐만, 이걸 다시 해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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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휘파람. 야, 휘파람이네. 아, 야, 휘파람이네. <laughs> 야, 휘파람 된다. 안녕하세요.
그렇지. 힙합도 되네요. 설정에서 음역대 맞추는데요? 이건데 지금 돼 있는 게 이게 음역대 맞추는 거 이거 아니에요? 아, 한음을 쭉 한 번에? 오케이. 아, 됐다. 아, 오. 다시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합시다. 아, 너무 아파. 이거 잠깐만, 이거 할게요. 이거 이렇게 하고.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롤롤롤롤롤롤. 롤롤롤롤롤. 롤롤. 됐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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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네요, 참. 아름다운 주말입니다. 잠깐. 다 됐잖아. 비슷하잖아. 됐지? 아, 됐대. <laughs> 아, JJH는 반갑습니다. 아, 비슷하잖아. 좋아. 되게 게임이 되게 힐링할 만한 그런, 후! 야!
아, 비석에 소리를 내라고요? 아, 오케이. 라라라라. 아, 이렇게. 라라라라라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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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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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조용해. 그만해. 야, 됐어. 다시 합시다. 그만하. 됐어. <laughs> 아, 됐네. 아, 됐어. 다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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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후! 너무 높은데? 아, 아, 예. 예. 됐어. 그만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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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아니야? 아, 야, 못 올라. 그, 여기서 만약에, 아씨. <laughs> 야, 자, 야, 이걸 밟지 말고 얘기해. 야, 그만해, 잠깐만. 야, 아, 그니까 노래를 부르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노래를 부르면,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아, 노래 안, 야, 이거. 아, 아, 됐다. 이건 될 거 같네요. 되겠지. 그렇지. 오그라들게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 가지는데? 야, 아니, <laughs> 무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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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참, 이거 세이브 맞아요? 아, 다 했다고요? 그럼 여기 위에는 지금 길이 없는데? 길이 없어요, 지금. 아, 밑에? 아, 이게 세이브하는 데구나. 오케이. 아, 신선하네요, 되게. 됐어. 왜 안 가죠? 아니, 맞춰야 돼? 오케이. 아, 5개 맞춰야 된다. 아, 이게 알겠습니다. 나 몰랐어. 씨. 세 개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씨, 여기 왜 나죠? 아, 치즈 초콜릿 반갑습니다. <laughs> 하나, 둘, 침착하게. 1, 2, 1, 2, 1, 2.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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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 하는, 아, 아, 아. Yes. 아, 카펠라랑 연관 없습니다, 이거. 하! 하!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잠깐만. 나 이거 되게 부끄러운데, 갑자기? 대화 방송 안 하니까, 대화 방송 좀 이따 할 거예요. 선율적으로. 오케이. 아, 아, 된 거야? 아, 안 된다고? 아, 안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아, 이게 되게 앞에가 빠르네. 잠깐만. 와. 아, 오케이. 아, 이게 중간에만 음역대만 들어가면 되네. 보니까. 아. 와우, 이거 되게 신기한 게임이네요. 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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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아, 아. 소리진 분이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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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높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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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용해. 아, 이거 아마 개그게임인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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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이거 되게. 어려운데? 아, 이제 <laughs> 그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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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옴마니 밤매 옴. 왜 안 돼? 아, 아, 됐어. 아, <laughs> 떨어지면 안 돼, 그냥 바닥에? 아, 그냥 떨어지자. 야, 그냥 앞으로 안 가지네. 아, 됐어. 오케이. <laughs> 아, 대박은 아닙니다. 네. 아, 아니, 재밌네요. 되게 재밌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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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안 된다고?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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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Alright. That's good. Yep. 아, 세이브 안 하면 안 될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워워워워워워 세이브 되라. 세이브 제발 되라. 세이브 돼. 세이브 제발. 세이브 갔어! 하하하하하. 세이브. 아, 근데 이거 노래 부르서 하면 잘 안 될 것 같은데? 뭐. <laughs> 아, 이거 하라고? 오, 아, 이거 맞춰야 돼, 음역대를. 아, 오케이. 알았어. 와, 와, 와. 야, 좋아. 그냥 갈래? 싫어. 갑시다. 와, 아, 이렇게. 와, 와. 그냥 올라가게 해줘, 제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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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동해 물과 과구나, 과. 백두산이, 아, 이야? 어, 알았어. 와, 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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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 마, 마. 됐어. 이제 그만해. 가. 배추 김장하러 가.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아니, 뭐 어떡하라고. <laughs> 아, 그렇게 흔들지 마, 몸 그렇게. 뭐야? 뭐 된 거야? 어, 몸 그렇게 흔들지 마, 보이. 바보 같잖아. 빨리 가을철 김장 준비해. 야, 진짜. <laughs> 뭐라고? 야, 신유스 뭐야? 아, 재밌네요, 이거.